번호도 달아야 되니까 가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점선 있는데 점선 따라 그린 데는 이거 쓸 수 있어요. 딴 데 쓰면 안 돼. 점선, 점선을 따라서 이렇게 그린 데 있죠? 거기에는 이거 쓸 수 있어요. 지도를 그렸잖아요. 자, 지도를 그렸고, 요거는 시내산을 그렸고, 요거는 성막, 그리고 사람인 삼각형을 그렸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위가 뭐요? 성경 지도책이잖아요. 그렇죠? 아까 설명했죠? 여기는 뭐요? 모니터. 밑에는 뭐요? 자판. 이렇게 그렸다는 거예요. 왜? 신명기는 설교니까 지명이 있으면 지명 따라 놔야 되는데 뭔가 임플란트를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신컴퓨터를 그린 겁니다. 자, 그러면 신명기 열 번 그리지 않았지만 열 번 그린 그쪽을 뒤를 가면 지명 달기가 나옵니다. 지명 달기. 자, 넘겨보십시오. 신명기 끝입니다. 신명기 끝에 보면 지명 달기가 나옵니다. 자, 보시죠. 있죠?